가수 김용빈이 미스터트롯3 우승 이후 쉴 틈 없는 일정을 소화 중이라는 사실은 이미 많은 팬들이 알고 있습니다. 방송사 스튜디오에서는 식사 시간을 대체 인터뷰로 대신하고 다른 TOP7 멤버들이 잠시 휴식을 취할 때에도 묵묵히 추가 촬영을 이어가는 그의 모습은 사람들에게 꽤 깊은 인상을 남겼죠. 제작진 사이에서는 김용빈 씨는 참 성실하다. 다른 멤버들이 잠깐 바람 쐬러 나갈 때도 그는 더 해야 할 일이 남았다며 자리를 지킨다라는 말이 심심치 않게 들려옵니다. 게다가 현재 전국 투어 콘서트 준비까지 겹쳐 예능 섭외 요청도 잇따르는 데다 신곡 발표 계획까지 잡혀있다고 하니 그의 스케줄표는 말 그대로 빼곡함 그 자체라고 하네요. 당연히 몸이 고단해질 법도 한데 정작 김용빈은 인터뷰에서 제가 꿈꾸던 일을 이렇게 바쁘게 할 수 있다는 게 행복이다. 힘들지만 즐겁고 지쳐도 감사하다라며 밝게 웃었다고 합니다. 주위 사람들 역시 언제 쉬느냐며 걱정하는데 그는 오히려 여유가 생기면 또 더 뛰고 싶어진다고 농담 섞인 답변을 내놓았다고 하죠. 점심때도 컵라면이나 도시락으로 대충 때우고 간밤에 피곤이 누적된 모습일 텐데도 무대만 오르면 놀랍게도 100% 에너지를 발산한다니 팬들이 조금만 천천히 가도 좋겠다라며 그의 체력을 염려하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주변 동료 멤버들은 어떤 반응일까요? TOP7 멤버들은 한마음으로 김용빈에게 해줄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챙기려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유인즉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다녀오면 김용빈 생각부터 난다는 겁니다. 한 멤버는 왠지 우리끼리만 맛있는 걸 먹으면 미안해져서 뭘 좀 사다 주게 된다며 웃었고, 다른 멤버도 그의 스케줄이 워낙 빡빡한 건 알지만 그래도 건강만큼은 잘 챙겼으면 한다. 휴식 없이 달리면 오래 못 간다라며 애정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러한 사랑받는 결의 가수 김용빈의 소식과 함께 최근 트로트계에서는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바로 오랜 경력을 쌓은 작곡가이자 프로듀서인 정경춘과 신예 가수 강문경의 만남인데요. 정경춘은 전통 트로트부터 현대적인 리믹스까지 수십 년간 다양한 음악 실험을 거듭해온 인물로 한때 TV를 주름잡았던 히트곡들을 여러 작곡하며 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냈다고 합니다. 현재도 신진 아티스트와 협업하며 새로운 감성을 트로트에 접목하는 작업을 이어가는데, 이번에는 강문경이라는 젊은 가수에게 강한 신뢰를 보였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강문경은 다소 굴곡진 음악 여정을 겪었지만 최근 들어 트로트 마을의 밝은 젊은 얼굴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급부상 중인 아티스트입니다.
정통 트로트의 맛을 유지하면서도 자신의 색깔과 젊은 감각을 불어넣는 방식으로 신선함을 안긴다는 점이 특징이죠. 정경춘은 이 강문경을 눈여겨본 뒤 그에게 새로운 노래를 써주고 싶다라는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탄생한 신곡은 정통 트로트 멜로디 라인을 따라가되 현대적인 편곡과 감성 코드를 조합해 들을수록 매력적인 음악이라는 평이 벌써부터 이어지고 있죠. 강문경 본인은 정경춘 선생님의 도움 덕분에 큰 용기를 얻었다. 제 재능이나 가능성을 믿어주신다는 점이 정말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를 두고 많은 사람들은 이 만남이 트로트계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다리가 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경춘은 예전부터 신인 아티스트들을 적극 지원하는 편이었다고 해요. 트로트도 계속해서 변화해야 하고 새로운 세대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라는 게 그의 지론이라는데, 강문경을 비롯해 다른 젊은 가수들에게도 여러 차례 곡을 주거나 프로듀싱을 해주며 꾸준히 후배 양성에 힘을 쏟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노력 덕분에 지금의 트로트가 과거 어르신들만의 음악이라는 편견에서 벗어나 10대, 20대에게도 매력적인 장르로 인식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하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정경춘이 강문경에게 전해주었다는 조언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한 발 한 발 내딛되 항상 자신이 나아가는 길에 확신을 가져라라는 취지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노래는 결국 사람 마음속에 오래 남는 예술이니 매 순간 진심으로 부르라는 조언도 덧붙여졌다고 합니다. 강문경도 경력이 오래된 선배가 이런 이야기를 직접 건네주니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동을 받았다라며 앞으로 자신의 음악 활동에 큰 힘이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트로트계가 요즘 어느 때보다 활기를 띠고 있다는 건 김용빈처럼 신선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다가가며 정경춘처럼 오랜 역사를 이끌어 온 프로들이 후배 가수들에게 지혜를 나누는 현상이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미 미스터 트롯 시리즈가 전국적 신드롬을 일으키며 아이돌 못지않은 팬덤을 형성한 가수들이 생겨났고 그 기세가 식지 않은 채 계속 이어지는 중이잖아요. 게다가 김용빈처럼 위문 행사, 지방 행사, 해외 공연까지 일정이 빡빡할 만큼 사랑받는 가수들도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트로트는 결국 이야기와 진심을 담은 장르다라는 말이 자주 거론되는데, 강문경과 같은 신예가 정경춘의 지도 아래 새 곡을 발표하고 김용빈처럼 성실하게 스케줄을 소화해 나가는 모습은 그 말이 참 잘 어울리는 사례가 아닐 수 없죠. 노래하는 이유가 분명하고 그것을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모습이야말로 팬들을 움직이는 힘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듬직한 선배, 관록 있는 프로듀서의 격려와 조언이 더해지면 금상첨화인 셈이죠. 한편 강문경은 곧 작은 무대를 돌며 지역 주민들과 가까이에서 호흡하는 소규모 공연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콘서트는 자신이 주목받기 이전부터 꾸준히 꿈꾸어 오던 형태였다고 해요. 큰 공연장도 좋지만 노래가 가진 본연의 힘은 소박한 현장에서 더 진하게 느껴지는 것 같다는 게 그의 생각이랍니다. 이는 앞서 말한 김용빈의 전국 투어 계획과도 묘하게 맞닿아 있다는 평이 나옵니다. 대형 공연장만 찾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호흡하려면 때로는 작은 시골 마을 무대나 지역 축제도 의미 있게 소화해야 한다고들 하죠. 어쩌면 이런 일련의 움직임이야말로 현재 트로트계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인지 모르겠습니다. 화려함에만 집중하기보다 진정성과 소통의 무게를 두고 때로는 애틋한 감성을, 때로는 발랄한 흥을 노래로 풀어내는 거죠. 그 중심에서 김용빈은 지치지 않고 열정을 불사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무대를 선물하고, 강문경은 선배 정경춘의 조언을 가슴에 새겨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수많은 팬들과 업계인들이 과연 앞으로 어떤 멋진 무대를 보여줄까 하는 기대감으로 이들을 지켜보고 있죠. 마지막으로 김용빈이 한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무대에서 노래할 때마다 팬들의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더 열심히 해야지 하는 원동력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피곤해도 행복하고 또 지쳐도 감사하죠. 이 길이 제 꿈이니까요. 이 말은 강문경, 정경춘, 그리고 다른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공유하고 있는 마음일 겁니다. 그러니 팬들은 조금 안쓰러워도 계속해서 응원하고 또 그 응원에 힘입어 가수들은 한 단계씩 성장해 나가는 선순환이 이뤄지는 거겠지요. 사실 이렇듯 바쁘게 살아가는 모습은 결과만 놓고 보면 다사다난해 보일 수 있으나 가수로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행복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관객에게 좋은 노래를 전한다는 사명감이 있기에 무대가 늘 설레고 그 경로가 즐겁게 느껴질 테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정말 휴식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니니 주변 사람들 말대로 김용빈이든 강문경이든 잠깐씩은 숨 돌릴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도 생깁니다. 그래야 더 오랫동안 건강하게 노래를 들려줄 수 있을 테니까요.
이처럼 현재 트로트 씬은 정말 뜨겁습니다. 김용빈을 비롯한 여러 신예 가수들은 매일같이 새 스케줄을 소화하고 정경춘 같은 베테랑 작곡가는 재능 있는 신인을 발굴해 또 새로운 히트곡을 만들어내고 있죠. 젊은 에너지가 전통을 이어받아 더욱 발전시키는 흐름이 계속 이어진다면 분명 트로트는 과거의 향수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이끄는 장르로 거듭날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 그 중심에서 노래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겠다는 일념으로 자신을 불태우는 가수들이 멋진 상승세를 이어나가길, 그리고 많은 사랑을 받길 기대해봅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렇게나 열정적인 트로트 씬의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실함과 재능, 그리고 뜨거운 마음을 겸비한 가수들의 행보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언제든 재밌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게 즐거운 음악 생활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